To have comfortable boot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as a footballer. You do want to look good, but you want to feel good as well.
염기훈 수원FC의 승리를 위해 끝까지 열정적인 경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번 조태우, 39번 임승환, 8번 구대영, 8번 서민식, 20번 정태우, 19번 정승원, 14번 정재훈, 18번 고현규, 30번 이승우, 이상 11명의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해 주십시오. 모든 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번 삼성 태클 박민규, 14번 중원 사령관 김건웅, 스타 이기혁, 9번 플라잉 던치맨. 다음은 선인자동차 추첨 어린이 에스코트 키즈와 함께 선수단 입장이 힘찬 박수와 함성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대한민국의 수원더비 첫 골이 들어갑니다. 힘찬 함성 우측은 발사! 수원FC 수원더비 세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이승우 선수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수원FC의 수원더비 승리를 위한 수원FC 라이프타임. 자, 우리는 멋진 경기 만들어낸 우리 수원FC 진행하지 마십시오. 오늘 승리 경기 만들어낸 우리 수원FC 전사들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오늘 골 넣은 선수들이 여러분께 친필 사인볼을 던져드리겠습니다. 뛰면서 우리 수원FC 승리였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깨 한번 던져볼게요. 마스 웃고 있습니다. 머리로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잘 잡아주십시오. 사인볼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잘.
총체적 난국에 다녀왔습니다.
3대0.
하하하하.
3대0.
전반 6분 만에 2대 0이 됐다. 진짜. 영화 재밌었어?
응,
왜 우리 둘 다 똑같이 문화생활 했는데 여보는 즐겁고 나는 왜 스트레스를 받지?
응.
어? <laughs>
3대 0이 뭐예요? 네? 어떻게 된 일이에요?
팬들은 뭔 잘못이야. <laughs> 내가 뭐 어떻게 했어? <laughs> 어? 에휴.
으이그.
여보 그냥 영화 보길 다행이야.
영화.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